키이라 하르기스, 감히 제국 전체를 기만한 죄, 목숨으로 갚는 것이 마땅하다.
나는 죽고 싶지 않아.
형을 집행하라.
불쌍한 키이라.
죽어야 할 사람은 내가 아니라 바로 너잖아. 아버지. 아버지. 아버지, 제발 단 한 번만, 단 한 번만 저를 돌아봐 주세요. 아버지의 인정을 받기 위해 평생을 살았는데.
처음 뵙겠습니다, 아버님. 코제트라고 합니다.
네가 나타나고 모든 게 바뀌었어.
키이라, 내일이 사형식이지? 마지막으로 재미있는 얘기를 해줄게. 나는 대공의 친딸이 아니야. 사실은 네가 진짜였단다.